주의 영광 받으가 새날 주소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성도 여러분, 다섯 번째 교회 사데 교회에 저희 순례팀이 도착을 했습니다. 사데 교회는 고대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 자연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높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도심을 가로지르는 페르무스라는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산에는 금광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디아 왕국은 세계 최대의 금 생산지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로 금화를 제작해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일렉트롬이라 일컬어지는 금화인데 금이 80%, 은이 20%, 그런 자연 합성된 금을 채취를 해서 잘라서 사용하는 금화가 사용되었던 곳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다. 산 좋죠, 물 좋죠, 금이 생산되어지죠. 얼마나 호화로운 생활을 했을까요? 그런데 AD 17년에 이곳에 지진이 휩쓸고 지나갑니다. 도시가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닙니다만은 황폐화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당시 사데 사람들은 풍요를 상징하는 아데미 여신을 섬겼는데, 오늘 우리가 찾아온 이 사데 교회도 사실은 이 뒤편에 보이는 저 기둥, 우뚝 선 기둥이 사데 교회가 아니고 아데미 신전입니다. 원래는 아데미 신전이었던 곳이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에 이 사데 교회로 사용되어졌는데, 교회 자리가 아주 초라하죠. 기둥 뒤편에 보이는 작은 저 건물이 사데 교회가 명맥을 유지하면서 사용됐던 건물인 것입니다. 사데 교회가 가진 문제가 있다면 겉으로는 활기차고 사람도 많이 있고 부유하고 겉으로 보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내용면에 있어서는 죽은 신앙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오늘날 교회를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좋은 조건으로 모든 것을 갖췄지만 혹시나 우리 주님께서 사데 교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그 이름이라는 게 평판 아니겠습니까? 명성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 어떻게 될까 걱정이 되어지죠.
교회가 은과 금의 위력이 자리 잡는 순간부터 그리스도의 능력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데 교회를 향한 경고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데 교회에 보내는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6절. 사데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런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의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